밤이 깊어질수록 무거워지는 건 어둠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무엇을 이루셨나요? 혹시 오늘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책망하며 잠 못 들고 계시진 않나요? 할 일 목록을 보며 한숨을 쉬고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은 불안함에 내일은 더 몰아붙여야 한다고 다짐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밤 하나님은 세상의 속도에 지친 여러분에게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려 하십니다. 더 해내야 한다는 채찍질 대신 지금 그대로도 충분하다는 따뜻한 품을 내어주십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생산성을 묻지 않습니다. 대신 아무것도 하지 못한 날에도 변함없이 흐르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완전한 안식에 대해 나누려 합니다. 지금부터 모든 짐을 내려놓고 편안히 마음을 열어보세요. 오직 당신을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위로가 시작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며 진정한 평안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마음 한구석이 무겁고 해야 할 일은 산더미인데 몸이 움직이지 않아 자책했던 순간들이 우리에겐 참 많습니다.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었거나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흘려보낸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저녁이 되어 오늘도 아무것도 못했네라며 자책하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합니다. 조금만 멈춰도 게으른 사람이 된 것 같고 쉬면 뒤처지는 것 같습니다. SNS에서 다른 사람들의 화려한 성취를 보며 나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나 싶어 좌절합니다. 생산적이지 못한 자신이 가치 없는 존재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율법의 무거운 짐에 지친 사람들에게 하신 초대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에게 수많은 규율과 의무를 지웠습니다. 그들은 더 많이 행하고 더 철저히 지켜야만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사람들은 그 무게에 짓눌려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에게 내게로 오라고 하십니다. 무언가를 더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짐을 내려놓고 쉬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행함이 아니라 옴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이루었는지가 아니라 예수님께 나아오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도 그저 있는 그대로 나아가면 예수님이 쉬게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시편 23편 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목자이신 하나님은 양을 푸른 초장에 눕히십니다. 양이 스스로 무언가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누워 쉬면 됩니다. 하나님이 쉴만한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쉼이 게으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임을 보여줍니다. 오늘 하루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고 느끼시나요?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푸른 초장에 눕히시고 쉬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얼마나 많이 이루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하지 못하든 상관없이 함께 하십니다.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는 선언은 조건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산적이어서 성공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무력감을 덮어주기를 기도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 하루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쉬게 하시고 함께 하시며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이 말씀을 품고 스스로를 책망하는 마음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우리 존재 자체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성적으로, 업적으로, 성취로 평가받으며 자랐습니다. 시험 점수가 높으면 칭찬받고 무언가를 이루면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의식 중에 생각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야 사랑받을 수 있다고. 내가 가치 있으려면 성과를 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달립니다. 멈추면 뒤처질까봐, 쉬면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워합니다. 번아웃이 와도 몸이 신호를 보내도 멈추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자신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지쳐갑니다. 하지만 성경은 전혀 다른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에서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사도 바울은 내가 확신하노니라고 선언합니다. 이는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확고한 확신입니다. 그는 사망도 생명도 천사도 권세자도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우리의 행위가 목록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이루었는지, 얼마나 생산적이었는지는 언급조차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성과와 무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많이 이루어도 아무것도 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누구의 자녀이냐에 달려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영원한 사랑이라는 표현을 주목하십시오. 이는 시작도 끝도 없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무엇을 이루기 전부터 존재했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여러분의 성취에 따라 커지거나 작아지지 않습니다. 조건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었습니다. 나라는 멸망했고 성전은 파괴되었으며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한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은 우리에게 확신을 줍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결코 버리지 않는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생산적이지 못해도, 내일 아무것도 하지 못해도, 일주일 내내 침대에 누워 있어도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옆에서 떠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복음이 주는 자유입니다. 오늘 이 밤, 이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 깊이 새겨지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여러분의 생산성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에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이 진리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은 쉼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우리 문화는 쉼을 낭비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간은 금이다, 쉬는 것은 게으른 것이라는 메시지가 우리를 끊임없이 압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쉴 때조차 죄책감을 느낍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불편하고 생산적이지 않은 순간을 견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창조의 절정에서 하나님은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이는 쉼이 선택이 아니라 명령이며 게으름이 아니라 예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편 4편 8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다윗이 이 시편을 쓸 때 그는 평화로운 상황에 있지 않았습니다. 대적들이 그를 둘러싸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할 일도 많았고 해결해야 할 문제들도 산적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모든 것이 해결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키시기 때문에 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안전하게 하는 것이 자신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때 세상은 돌아갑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걱정으로 자신을 소진시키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지킨다는 표현은 군사 용어입니다. 병사가 성문을 지키듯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쉴 때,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안심하고 쉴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사야 26장 3절은 아름다운 약속을 줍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 우리의 성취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평강으로 지키십니다. 그것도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즉 완전한 평강으로 지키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쉼이 가장 생산적인 일일 수 있습니다. 쉼 속에서 우리는 회복되고 재충전되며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는 법을 배웁니다. 오늘 이 밤 평안히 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쉼을 받아들이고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은 하나님의 때와 계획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조급합니다. 빨리 뭔가를 이루고 싶고, 빨리 변화하고 싶고, 빨리 성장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느리게 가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하는 것 같을 때, 제자리 걸음만 하는 것 같을 때, 우리는 불안해집니다. 이러다가 언제 내가 원하는 곳에 도착하나 하는 조바심이 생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결코 서두르지 않으시지만 결코 늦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완벽한 때가 있고 그때는 언제나 가장 좋은 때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이 시간조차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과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씨를 뿌릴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는 기다림의 시간이 있습니다. 씨앗이 땅속에서 조용히 자라는 시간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생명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혹시 이것이 여러분의 땅속 시간은 아닐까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을 준비시키시고 성숙시키시고 새로운 계절을 위해 단련하시는 시간은 아닐까요? 이사야 40장 31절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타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앙망한다는 것은 기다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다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십니다. 이 새 힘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입니다. 우리가 지치고 무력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올라가듯 우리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옵니다. 시편 37편 7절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잠잠하라는 것은 조용히 하라는 것이 아니라 쉬라는 것입니다. 안절부절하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고요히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고 기다리라고 합니다. 기다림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능동적인 신뢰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기다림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시간표 속에서 여러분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초조해하지 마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밤 하나님의 시간을 신뢰하며 평안히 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갈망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랑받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조건 없이 사랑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조건부 사랑을 가르칩니다. 내가 이만큼 하면 사랑해줄게. 내가 성공하면 인정해줄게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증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피곤합니다. 조건을 맞추기 위해 자신을 소진시키는 것이 너무 힘듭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날이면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사랑에 목말라 하면서도 정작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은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하나님의 사랑은 온전한 사랑입니다. 완전하고 완벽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무엇을 이루든, 심지어 아무것도 하지 못하든 변함이 없는 사랑입니다. 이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못해서 사랑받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 생산적이지 않으면 버림받을까 하는 두려움, 그 모든 두려움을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내쫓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행위와 무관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이 진리를 명확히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는 표현을 주목하십시오. 우리가 변하기 전에, 우리가 무엇을 이루기 전에, 우리가 자격을 갖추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의 본질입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 사랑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을 때, 바로 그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사랑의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예수님은 약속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약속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이룰 때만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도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강할 때만이 아니라 연약할 때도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생산적일 때만이 아니라 무력할 때도 함께 하십니다. 항상이라는 단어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시편 139편 7절에서 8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나님의 사랑과 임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높은 곳에 있든 낮은 곳에 있든 성공의 자리에 있든 실패의 자리에 있든 무엇을 이루든 아무것도 하지 못하든 하나님은 거기 계십니다.
이것이 복음이 주는 위로입니다. 오늘 이 밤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은 조건 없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여러분의 생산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이 사랑 안에서 쉬십시오. 이 사랑이 여러분의 모든 두려움을 내쫓고 깊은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안에서 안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평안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해도 괜찮다는 위로의 말씀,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있다는 복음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조건부 사랑에 익숙해져 살았습니다. 무엇을 이루어야 사랑받을 수 있고 생산적이어야 가치 있다고 믿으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날이면 스스로를 책망하고 무력한 자신을 용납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가혹했던 모든 순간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밤 당신의 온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 주시옵소서. 아버지, 간구합니다. 우리가 쉼 가운데서도 죄책감이 아닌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날에도 우리가 당신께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치가 우리의 성취가 아니라 당신의 자녀라는 정체성에 있음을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를 조급함에서 해방시켜 주옵소서. 당신의 완벽한 시간표를 신뢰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이 일하고 계심을 믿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이 오늘 밤 깊은 안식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내려놓고 당신의 사랑 안에서 평안히 쉴 수 있게 하옵소서. 푸른 초장에 누이시듯 우리를 쉬게 하시고 당신의 날개 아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 믿어지고 그 사랑이 여러분의 삶에 살아 역사하기를 소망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이 여러분에게 쉼과 새 출발의 용기를 허락하시길 축복합니다.